이거 한국어 없어? 사기당했는데? 여기 스팀 상점 페이지에 한국어 있다고 적혀 있었는데 없네? 아니, 분명 있다 그랬는데? 뭐 한국어가 딱히 필요하겠습니까? 대충 하다 보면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으니까. 여긴 어디? 난 누구? 아, WASD가 움직이는 거, shift 뛰는 거, E가 뭐 상호작용? 와, 잘생겼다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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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칼! 칼! 아니, 알겠으니까 게임 좀 시작하게 해달라고. 설명이 너무 길어 이거. 대충 돌아다니면서 파밍하면 된다 아니야? 열쇠. 괴물이 안 나오는데요? 아니 뭐 말할 때마다 이게 뜨는데? 아니 마이크 조절을 하고 싶어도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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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이지 클리어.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. 스팀 상점에 한국어 적혀있는 거 저거 사기잖아 저거.
와! 아, 이거 마이크, 아니 말할 때마다, 아니 잠깐만, 저기요. 아니, 이게 뭐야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아! 어우, 거미 개극혐. 와우! 칼! 칼! 탈출할게. 칼! 오케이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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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니, 반응을 안 해, 이거! 아! 죽었다. 오케이.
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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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개 무섭네. 아! 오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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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지지리도 없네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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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거미 개 많네. 칼! 아! 우와! 아, 왜 이렇게 빡세 이거?
안녕하세요.
칼! 3단 고음 에바야. 아, 목 아파. 물릴 때마다 최대치가 늘어나네.
어디 동물원에서 침팬지가 탈출했나요?
가족들 안 깨냐고요? 저 지하에 있다니까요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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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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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 아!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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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목 아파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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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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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아씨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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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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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
칼! 칼! 칼! 칼! 칼! 칼! 칼! 아! 아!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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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칼! 춤숭이 발성법은 레전드다. <laughs> 더빙 개 잘했는데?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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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큰일 났네. 너무 늘어났는데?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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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지쇼. 안 돼. 왕! 칼! 잠깐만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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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좀 쉽네. 칼! 칼! 아우씨, 영어. 한자밖에 없던데? 아니. 우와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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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하! 하!
넘어졌어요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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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안녕히 가세요.
What? 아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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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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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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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아! 아, 안 돼. 죽여, 죽여. 아, 힘들어. 에. 최대치가 점점 쌓여요, 말할 때마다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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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반응을 안 해. 칼! 아, 열쇠 왜 안 줘? 칼!
칼! 칼! 칼! 칼! 칼! 칼! 칼! 칼! 칼! 오케이, last one. 아! 칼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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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 칼! 뭐야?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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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아! 야! 게이지가 안 차. 아, 나 출구를 잘못 봤네, 이거. 아. 쉿. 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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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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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아, 어떻게 하나도 못 먹어, 열쇠를? 맞아, 이거? 아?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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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알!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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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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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로 하다가 안 되면 춤숭이 창법으로 해야겠다. Help! Help! What? 어. 뭐야, 나 사람이 아니었어? 엔딩이에요, 이게? 스트리머 난이도는 뭐야? 스트리머가 최고 난이도라고요? 아. 어? 나에겐 춤숭이 창법 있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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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 아까 그 뻥 뚫려있던 그 거미방 지옥인데 그냥?
똑같은데? 난이도가? 뭐가 달라진 거지? <coughs> 일단 목이 겁나 아파 지금. 어, 쉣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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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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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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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오케이, 필살기 꺼내야겠다 이제. 낮은 거부터 저기까지 순차적으로 올라가야 돼요, 음이. 처음부터 춤숭이 빽빽 지르면은 나중에 감당이 안 돼. 아, 이거 좀 이따가 이거 방종하고 엄마한테 한 소리 듣겠는데? 가족들 안 깨냐고요? 저 지하에 있다니까요. 아하! 아하! 아, 죽겠다, 씨. 하! 아! 아! 아, 깼다. <laughs> 내가 이겼다. <laughs> 허접식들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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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여긴 춤숭이 써야겠다. 오, 아, 재밌었습니다. 목이 굉장히 아픈 게임이었고요. 한국어 지원한다면서 한국어 지원 안 해줌. 하지만 깨는데 지장은 없음. 목소리가 한 20년은 늙은 듯. 저 마이크 깨졌어요, 근데? 방송하면서 여태까지 방송하면서 마이크 깨졌다는 소리 처음 들어봐. 다음부터 저런 거 시키지 말아주세요. 목 아파요. 옛날에 아파트 살았을 때 저런 게임 했으면 내가 볼 때 윗집 아저씨한테 쌍욕 들었음. 진짜임.